오늘부터 다시 요한복음 팔 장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묵상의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육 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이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을 함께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란 하나님을 떠나 벗어난 이후로 스스로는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오히려 자유에 대한 갈증으로 추락하게 된 그런 결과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남이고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독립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권위의 자리에 자신의 권위를 올리려고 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권위 위로 자기 스스로를 올려놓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그러한 자유에 대한 갈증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탐심을 갖게 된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타락입니다. 그러한 탐심이 오히려 끝없는 갈증을 유발시켰고 인간 자신 내면 깊은 곳에 끝없는 결핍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 결과 세상에 대한 욕심, 그리고 수만 가지 방향으로 방황하는 탐심이 인간 내면에서 끝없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러한 자유에 대한 갈증이 인간 스스로를 비참하게 만든 것이죠. 자유에 대한 이러한 갈, 갈증이 이 세상을 향한 욕심과 탐심으로 드러나면서 마땅히 하나님을 추구하며 살아야 될 인생이 비참하게도 이 세상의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있는 것에 있는 것들을 향한 욕심과 탐심으로 나가게 되면서 하나님 대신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 결국에는 탐심이 곧 우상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언급했던 것처럼 탐심은 곧 우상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내용도 일맥상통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성은 오히려 죄의 종으로 우리를 끌고 가게 되었고, 하나님을 떠나 자유를 누리려고 했던 인생들은 오히려 죄의 지배 아래로 굴복하게 된 존재가 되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 속에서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의 권위 앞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하나님 권위 속으로 돌아온 것이라고 한 사실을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하셨는데, 아들은 곧 아버지 안에 계신 것이고 그 아버지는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곳이고 아버지의 권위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곳이 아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 있는 진정한 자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된다면 그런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난 이후에는 모두 가짜의 자유를 탐욕으로 삼았고 되지도 않는 자유를 자유인 것처럼 누리려고 했지만은 오히려 죄의 지배 아래 굴복하게 된 비참한 존재가 되었죠. 모든 인생은 이와 같이 자유를 갈망했지만은 하나님을 떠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권위를 버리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죄의 지배로 추락하게 된 비참한 존재가 되었으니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려 오신 우리 주님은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노예들을 진정한 하나님의 권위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또 그곳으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우리 주님께서 오셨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정한 자유를 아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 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깨달아지고 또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인정되어지고 그 말씀이 살아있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움직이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되도록 역사하신 성령님의 내적인 역사하심을 통하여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영혼에 인격화되어 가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능력이 되고 그토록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우리의 영혼이 그 말씀으로 인하여 큰 빛을 받아 우리가 어떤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어 진정한 자유를 갈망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고 난 이후에는 그 말씀이 우리의 전 인격에 인침바 되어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되는 것이죠. 제자는 스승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제자는 그 스승을 따르고 제자는 그 진정한 우리의 영원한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까지 변화를 받아 성숙되어져 가는 것이죠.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요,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의 권위를 버리고 나간 자식이 누릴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으며 오히려 죄와 그 비참함 속에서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보여준 것은, 그 모든 것을 그림처럼 보여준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돌아온 탕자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권위를 떠나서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떠났지만은 가장 비참한 노예로 다시 돌아오게, 노예 모습으로 돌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 죄의 노예로 살던 아들을 모두 씻겨주시고 다시 신발을 신겨주시고 아버지의 옷을 입혀주셔서 진정한 아들로 삼아주시는 그러한 장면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를 버리고 자유를 얻을 것처럼 나갔던 모든 존재들은 이와 같이 비참하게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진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곳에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데 주님의 가르침 속에 있는 주님 당신 자신이 진정한 진리이시니 우리가 그 진리를 깨닫게 되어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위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자유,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를 진정으로 인정하는 그 자유, 그 자유를 누릴 때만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을 누리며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영원히 누리게 될 이 자유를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 예수님 안에서 마음껏 누리며 영원히 함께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우리 주님과 함께 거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를 망각하고 우리 스스로 자유를 얻으려, 얻어보려고 주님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를 팽개치고 세상으로 나가 보았지만은 이 세상의 죄악과 그리고 우리의 내면에 있는 탐심의 노예가 되어 사망의 권세 아래 굴복한 비참한 존재로 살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비참한 가운데 있는 저희를 구원하시려고 낮고 천한 우리가 있는 이곳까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구원 계획을 실현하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되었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고 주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의하여 놀라운 구원의 세계를 깨닫게 되었고 또 실제로 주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후에 우리의 삶은 이제는 하나님의 권위를 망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권위 안에서 마음껏 자유를 누리는 이 영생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더 이상 이제는 방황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생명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인천 열린교회 모든 권속들과 가족과 그의 가정들 위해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환난의 시기에 더욱더 우리 주님을 신뢰하며 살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진리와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